안녕하세요. 다육이는 내 친구 둥이사랑입니다. 제가요, 요게 뭐냐면 다들 아시죠? 아시는 분들은 미세 잡는 TV님이 이벤트 하셨잖아요. 거기서 이제 이 추첨 당첨이 된 게 아니고 지가 댓글을 제일 많이 달아줬다고 이렇게 선물을 따로 이렇게 챙겨서 주신 거예요. 이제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꽃보다 다육님도 이 이벤트 하실 때 추첨하면 안 뽑힐 것 같다고 이렇게 별도로 따로 이렇게 챙겨주신 거거든요. 그랬는데 요런 거를 몇 개 제가 이제 또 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제가 이제 제 영상 올리면서도 수차례 했죠. 제 영상은 볼 거는 없다. 배울 점은 없고 나 나름대로야 추억 남기기 위해서 올리는 거라고 해가며 했어요. 요즘은 이제 그런 말을 안 했는데, 그래서 제가 너무 친구님들한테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는 잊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, 이모 그때 이제 요 받아가매 좀 몇 개 받았어요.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보잘것없는 영상을 올리면서도 이렇게 사랑을 받는구나 하는 마음에 제가 울컥했었죠. 그렇게 요 <laughs> 그림은 우리 애기가 그때 호야 잎새기 따감에 저기 나무 바가지라고 하더니 요번에는 오더니 할머니 나무배 나무배 그래요. 그러면서 요거를 다 그려놓더니 할아버지래요. 할아버지. 근데 기가 막힌 건 닮았어요. 닮았어요. <laughs> 우리 아저씨가 동굴 넓적하고 <laughs> 눈은 좀 눈 짝짝이로 그랬네. 눈은 짝짝 아니에요, 우리 아저씨. <laughs> 아이고 배꼽 잡네. 배꼽 잡았어요. 이걸 그려가지고 쳐다보고 있는데 한 번에 탁 그리더니 할아버지라 그러면서 자 하고 저를 주는 거예요. 그러니 얼마나 웃긴지 그냥 그렇게 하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요거요, 요거. 요거 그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요거 제가 일부러 안 치우고 있어요. <laughs> 요거를 우리 애기들 못 들어오게 여기 안 치우면 들어올래나 안 들어올래나 보느라고 그랬는데 안 들어와요. 안 들어오고 저 베란다에서 내다봐가면 할머니 꽃 넘어졌어요. 미안해요. 꽃 <laughs> 넘어졌어요. 미안해요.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분갈이 안 해준다고 해서 안 죽는 거 아니거든요. 흙은 안 깨졌어요. 화분만 깨졌지. 그랬는데 일요일날 내일 이제 점심 먹으면 갈 것 같아요. 가면 이제 분갈이 할 거예요. 그렇게 하고 제가 좀 바빠서 이제 댓글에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또 다른 분 영상 가서 인사도 못 드리거든요. 잠깐 잠깐 짬내서 이렇게 해놓은 거지. 이제 애기들 가면 2, 3일은 이 핸드폰 붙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인사 이제 그동안 못 드린 분들 인사 드려야 되고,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인사를 못 다녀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사랑을 너무 듬뿍듬뿍 받고 있네요. 다음 영상에 뵈어요. 안녕히 계세요.